안녕하세요, 위드클래스입니다. 오늘은 보육교사 자격증 관련된 영상인데요. 이번 연도에 이슈화가 되고 있는 내용이죠. 보건복지부에서 보육교사의 전문성과 양성과정의 질을 높이기 위해 학과제를 도입한다는 내용인데요. 학과제 도입이 무슨 말이냐면 정규 대학 아동 관련 학과를 졸업을 해야만 보육교사를 취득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이 정책이 확정이 된다면 보육교사 자격증을 온라인으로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빠르면 이번 연도, 내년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학과제 도입이라는 이슈와 함께 이 정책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들과 반대하는 사람들의 입장이 많이 충돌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동학대라는 이슈가 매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보육교사 취득법을 강화를 해야 된다라는 당연한 의견과 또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육아생활 하시는 분들께서는 재취업에 대한 기회를 단절시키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 이 두 가지 의견이 충돌하고 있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보육교사 자격증 취득법 개정은 이번이 절대 처음이 아니에요. 제일 처음에는 대면 과목 없이 12과목만 이수를 하셔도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 바뀐 정책은 17과목으로 바뀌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대면 과목 없이 17과목만 이수를 하시면 됐었고, 그 다음에 바뀐 정책이 17과목은 동일하지만 대면 과목이라는 과정이 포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학과제 도입이라는 정책이에요. 그동안 몇 년에 한 번씩 법 개정이 되어 왔기 때문에 이번 이슈도 안일하게 넘어갈 사항은 아니라는 생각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학과제 도입이 내년부터 될지 내후년부터 될지 아직 확정이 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전에도 그래왔듯 새로운 이슈가 생긴다는 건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직접 대학교에 출석을 해서 자격증을 취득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대면 과목 또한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번 시기를 잘 활용하셔서 자격증을 취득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영상을 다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현 시점에서 보육교사 자격증을 따려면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사회복지사 자격증과 마찬가지로 최종 학력에 따라 과목 수와 기간이 달라지게 됩니다. 고등학교 졸업자이신 분들은 총 27과목을 이수를 하셔야겠죠. 그 중에서 온라인 강의는 18과목, 그리고 대면 과목이 8과목, 보육실습 1과목, 이렇게 총 4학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전문대학교 졸업 이상이신 분들은 총 17과목을 이수를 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온라인 강의 8과목, 대면 8과목, 보육실습 1과목, 총 3학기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주의 깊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될 부분은 대면 과목은 원래 직접 대학교에 출석을 해야 되는 과목이에요. 하지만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대면 수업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22년도 1학기 수업까지만 비대면으로 대체를 해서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셔서 계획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육교사 자격증 학과제 도입에 대한 내용을 다뤄봤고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도 이해가 잘 안 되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링크를 달아둘 거예요. 그쪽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학습자분들 개개인 상황에 맞춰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